자가면역 질환 이런 것들이 이제 잘 나왔습니다. 저는 자가면역 질환에 굉장히 좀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현대의학이 치료 못한다 하는 그 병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아주 흔한 예로 만성신부전, 그리고 파킨슨병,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 뭐 이런 것들입니다. <clears throat> 자가면역 질환에 속한 것은 굉장히 많고, 요즘 의사들은요, 자기 잘 모르는 병, 자기뿐만 아니라 원래 의학 교과서에도 원인 잘 모른다, 참 이상한 병이다, 왜 생기는지 모르겠다 하는 병들은 그냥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해버립니다. 근데 이런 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자가면역 질환인 것은 <clears throat> 저는 많이 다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가면역 질환 가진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여러분 계실 텐데요. 모르십니까? 예, 손 내리시고요. <clears throat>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건 굉장히 많은데요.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것은 어떤 상태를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하는가 하면은, <clears throat> 내 몸, 예, 나의 조직을, 이걸, 다른 조직이라고, 남의 조직이라고 생각해서 이걸 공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인데 이거는 다른 나라 국민, 스파이다, 간첩이다 생각하고 이걸 자꾸 없애려고 공격을 해서 이제 몰아내려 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런데 그게 내 몸에 있는 장기, 내 몸의 관절, 무슨 근육, 혹은 어떤 장기 이런 것들을 자꾸 이제 파괴를 하는 것입니다. 이건 본래 내 몸에 있어야 되는데 이건 내 편인데 이것을 적이라고 생각해서 자꾸 공격을 한다라고 생각해서 이거는 자가 면역이라 그렇게 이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 몸이 멍청하다. 이거는 내 장기인데 이 몸이 멍청해서 이게 남의 장기라고 생각을 해서 자꾸 몰아내려고 이게 적이다라고 오판하고 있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부르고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몸은 굉장히 똑똑합니다. 남과 나의 것을 아주 정확하게 구분을 합니다. 근데 저는 자가면역 질환이 왜 생기는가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가 하면은, 우리 자가면역 질환으로 공격을 받는, 자꾸 망가지는 거기에 적이 숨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몸은 사람은 모르지만은 몸은 거기에 뭐가 숨어 있다 라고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공격하다 보니까 나도 같이 자기의 장기도 같이 거기에 싸잡혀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없애줘야 되는데 저는 몸에 숨어 있는 적에 해당되는 것이 저는 단백질 분해 물질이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해당되는 이런 병입니다. 이런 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굉장히 많은데 저는 현미채식을 해보니까 이런 병들이 잘 나았습니다. 보니까 완전히 낫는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힘듭니다만은 많이 좋아집니다. 저한테 오는 분들은 굉장히 오래된 분들이 오기 때문에 하다가 하다가 안 돼서 저한테 오는 분들이기 때문에 금방 쉽게 낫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가 면역 질환은 단백질에 대한 이제 반응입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자가 면역 질환이 낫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을 적게 먹으면 자가 면역 질환은 잘 낫습니다. 현미채식을 하게 되면 자가 면역 질환이 잘 낫는 게 단백질이 적게 들어있고, 그리고 염증을 억제해주는 그런 이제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가 면역으로 인한 통증, 발열, 붓기 이런 것들이 많이 좋아집니다.